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황금집으로 가는 길도 예수님뿐이지요. 다른 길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아멘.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황금집으로 가는 길도 예수님뿐이지요. 다른 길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아멘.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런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넓고 넓은 우주 속에 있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구원받고 보호받은 이몸 주의 사랑받고 산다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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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교리 배워요. 야! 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른 복음 이겨요. 난 완전한 하나님 말씀만 따라갈래요. 난 완전한 주 말씀 안에서 자라갈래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교리 배워요. 야! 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른 복음 이겨요. 난 완전한 하나님 말씀만 따라갈래요. 난 완전한 주 말씀 안에서 자라갈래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광야의 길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으로 교훈 주셔서 감사하고 책망해 주셔서 감사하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의 삶을 돌아봅니다. 부모로서 자녀를 노엽게 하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지 못했다면 용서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 아이들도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나쁜 마음을 가졌다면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부모인 우리가 말씀으로 자녀를 가르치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양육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사인 우리들도 기도의 삼겹줄이 되어 함께 동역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아이들에게 쉽게 전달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성껏 헌금을 드립니다. 귀한 곳에 잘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성경은 꼭 따라야 할 기준이에요 예요. 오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짜잔! 예쁜 그림책이 있는 동화책이에요. 그리고 또 멋진 팝업북도 있어요. 또 뭐가 있을까요? 집에서 많이 본 성경책이에요. 그런데 이 책 중에 사람들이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있는 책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어떤 책일까요? 맞아요. 바로 성경책이에요. 성경책은 다른 책들과는 달라요. 우리가 따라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한 소중한 책이에요. 오늘은 이 성경이 어떤 책인지, 우리가 이 성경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말씀 속으로 슝! 사랑하는 우리 손주 디모데야, 하나님은 사랑이시란다. 하나님이 너를 위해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단다. 아기 디모데가 엄마와 할머니가 읽어주시는 성경 말씀을 듣고 있어요. 디모데는 어릴 때부터 엄마와 할머니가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면서 쑥쑥 자랐어요. 바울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더욱 믿어져요. 그래, 디모데야, 나도 말씀 안에서 성장하는 너를 보니 정말 기쁘구나. 디모데는 쑥쑥 자라서 바울 선생님께 하나님 말씀을 더욱 열심히 잘 배웠어요. 아멘. 디모데 목사님, 감사합니다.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 말씀을 잘 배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멋진 일꾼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디모데는 어떻게 이렇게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따라서 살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며 지내고 있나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숨을 후 불어넣어 쓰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셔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다른 것이 아닌 오직 성경만 따라 살아야 해요. 그래요. 성경만이 우리가 꼭 따라야 할 기준이에요. 그럼 우리 친구들 어떻게 성경만을 따라 살아갈 수 있을까요? 먼저 성경을 잘 배워야 해요. 교회에서 예배를 통해 말씀을 잘 듣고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말씀도 잘 배우고 있지요. 그리고 집에서는 엄마, 아빠가 들려주시는 성경 말씀을 또 잘 듣고 배워야 해요. 그리고 다음에는 성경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내가 잘못한 것이 있구나. 하나님은 친구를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친구를 미워했구나. 이런 마음이 들 때는 하나님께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을 따라 살기로 약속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약속할 수 있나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약속 한번 해볼까요? 그래, 약속. 그래요. 아주 아주 멋져요. 이렇게 약속한 친구들 이제 모두 큰 소리로 우리 외쳐볼까요? 성경은 꼭 따라야 할 기준이에요. 오직 성경을 따라 살아요. 아주 아주 잘했어요. 이제 성경 말씀을 따라 살기로 약속한 친구들 예쁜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을 따라 바르게 온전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경은 꼭 따라야 할 기준이에요.
나 따라 해봐라 이렇게. 나 따라 해봐라 이렇게. 나 따라 해봐라 이렇게. 아이 참 재미있다. 친구들이 선생님을 따라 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꼭 따라야 할 기준되는 것이 있어요. 짜잔! 바로 성경 말씀이에요. 앞으로 가! 뒤로 가! 성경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해요. 성경 말씀은 꼭 따라야 하는 기준이에요. 삼가 매일매일 성경 따라 자성놀이 하기를 하며 성경은 꼭 따라야 할 기준임을 기억해요. 재미있는 오감놀이 하러 출발!
하하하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
첫 번째, 오감 활동북의 나 그림과 성경 그림 뒷면에 끈을 이어 붙입니다. 두 번째, 성경 뒷면에 클립을 붙이고 나무 막대에 원형 자석을 붙입니다. 세 번째, 성경과 나를 배경판 위에 올려놓고 나무 막대를 움직여 성경을 따라 움직이는 나를 관찰합니다.